그 선원들의 그 혼을 이제 구원을 해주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좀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우선 잔챙이들부터 빙빙 돌면서 빙빙 돌면서 우선 아저씨는 무시를 하고 저쪽으로 가서 잔챙이들 에너지 따는 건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신경을 써야 되나? 우선 잔챙이들부터 없애는 건 일종의 공식 같은 거죠. 일종의 공식. 좋아. 이제 무기를 바꾼 후 빨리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빨리 공격해. 좋아. 뿅. 이거 몇 번이면 갑니다. 빨리 공격해, 임마. 아저씨 공격해 주세요. 피하고 또 피하고 공격. 좋아, 요렇게 끝내죠. 아주 깔끔하게 금방 끝냈습니다. 지금 갈 길이 멀기 때문에.
How can the soul be so ignorant? I'm an answered prayer.
유령이 어떻게 저렇게 겁이 많을 수 있지? 지금 빨리빨리 가야 돼요. 빨리빨리. 아, 마음이 급합니다. 죄송하고. 이쪽으로 점프처럼. 좋아. 어디로 가야 되니? 저 빛이 지나갈 때 같이 지나가야 돼요. 소인아, 저기 길이 있었어. 오케이. 오, 빛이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 이쪽으로. 빨리 와. 오케이. 빛이 이쪽으로 가는 것 같죠? 빛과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야, 빨리 가라, 빨리. 오케이. 그래야 저것도 먹고. 점프, 점프. 오케이. 됐어. 큰 무리 없이 왔죠?
좋아요. 두 번째 영혼을 구제를 했습니다. 구원을 했죠. 서둘러 alice! 부탁하는 주제에 연락 빨리빨리 시켜. 부탁하는 주제에 마지막 세 번째 영혼을 구하러 갑니다. 아, 저 롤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소스터님. 롤 하시냐고 물어보셨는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패키지 게임을 좋아해서 너무 아저씨 같죠? 롤도 뭐 재밌다 그러길래, 근데 이제 제가 뭘 하기에는 너무 늦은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요. 한번 해볼 의향은 있습니다. 도망치고 도망치고. 아저씨! 머리 맞으셔야죠? 저 잔챙이들은 여기서는 신경을 쓰면 안 됐었죠, 아까. 좋아. 저 아저씨는 계속 도망치기만 하고 패턴이 바뀌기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나한테 이렇게 숨어서 공격하는 걸로. 좋아, 이거야, 이거. 빨리 와. 아, 왜 공격을 하네. 공격해. 공격하라고. 좋아. 요때 이걸로. 야, 아까보단 훨씬 잘합니다. 아까보단 훨씬 잘해요. 아, 원하는 패턴이 나왔어요. 좋아. 깼죠? 깼어요. 아까보다 훨씬 금방금방 가고 있습니다.
Do angels have this much trouble?
천사들이라도 저런. 못 읽었네요. 빛과 함께 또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겠죠. 아, 이거 싱크를 맞춰야 되는데, 타이밍을 맞춰서 움직여야 되는데. 먹고 점프. 오케이. 여기 빛이 왔죠? 먹고. 빛이 안 왔어. 내가 너무 빨리 왔나봐. 어씨, 어떡해. 야. 이제 왔어, 빛이. 씨. 열라 에너지만 겁내 딸고. 여기서 아까 어떻게 갔더라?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올라왔죠? 좋아. 아까 이걸 엄청 헤맸는데. 좋아. 이쪽으로 가서, 야, 빛이 없어.
와, 야, 어디냐? 어디야? 빛이 왜 안 와? 이제 왔어. 아, 좋아요. 이쪽으로 가는 거 맞아? 잠깐, 잠깐, 이쪽으로 가는 거 맞나요? 저 끝인가? 빛이 어디로 움직이는 거야? 아, 저쪽 맞구나. 와, 씨. 야, 저걸 안 올려놨어. 띠용. 좋아, 좋아. 깼다. 아, 야, 빡시다, 빡셔.
That's the way, girl.
That's the way, girl.
Ship for me. Anything's be as good to yourself as you.
아, 세 명의 모든 그 망자를 구했죠. 망자의 영혼을 구했습니다.
Haul anchor and heave to, men. It's the wide and glorious for us.
드넓은 대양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도다. 그 혼을 데리고 저 선장님은 배를 타고 떠날 준비를 하시고, 저는 그 목수한테 빨리 갈 준비를 해야겠죠. 좋아. 소스토님과 함께 아까 다 깼던 부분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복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야, 빨리빨리 좀 움직이자. 이거 나비로 변해갖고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얼마 못 가니까 쫙쫙 움직여주면 좋은데, 이 넓은 맵에서. 여긴 아닐 테고, 저기도 아닐 테고, 작아져 보면 여기 이빨이 있다는 표시가 있었죠. 굳이 저는 이빨을 모을 필요는 없지만 길을 위해서 왔는데 이빨은 겁내 많아. 쓸데도 없는. 지금 저기 돼지코와, 아, 돼지코가 아니죠. 물범과 목수가 저기 있다고. 좋아요. 제대로 가고 있습니다. 저 뭐 이거 아까보단 훨씬 더 가야 되니까 꽤 오래 하겠죠, 아무래도. 소스터님. 엉덩이 뜨끈뜨끈한 여기 다시 왔습니다. 좋아요. 여기는 마음 놓고 가도 되겠죠? 마음 놓고 가고 왼쪽 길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엉덩이 불날 것 같아요. 여기 잘 가야 돼. 여기. 오케이. 아까보다 훨씬 잘하고 있어요. 좋아. 아싸, 아싸. 야, 진짜 잘하는데?
야, 이씨 완벽에 가까운. 오, 완전 잘했어. <laughs> 소스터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이 거대한, 거대한 악몽. 아까 이거 불 뿜을 때 제가 너무 그냥 맞고만 있어서. 야, 얼굴이 보여야 쏘지. 뭐야. 아, 여기 막혔어. 얼굴을 보여라. 얼굴을 보여라. 얼굴을 보였죠? 에너지가 얼마 없어요. 잘해야 되는데. 에너지가 얼마 없고. 이제 불 뿜는다. 아씨. 아, 저 옆에 있구나, 얼굴이. 뭐 다시 해도 뭐 별반 다를 게 없네. 돌아서 얼굴을 찾아서 피하고. 저 얼굴이 옆에 있는데 지금 저거를 계속해서 방어를 하고 있죠. 몸을 돌려서. 좋아. 요때? 요때. 좋아. 깼어, 깼어. 옆에 얼굴 깼고 이제 몇 개 안 남았어. 야, 그나저나 에너지가 너무 없다. 이렇게 살살 피해주다가 때가 왔을 때 좋아. 살살 피해주다가 저 잡으러 오죠 지금. 요땐 뒤도 보지 말고 그냥 미친듯이 도망치다가, 야, 뒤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좋아, 좋아. 이제 불을 내뿜는 그 모드로 변했죠, 쟤. 뭐야, 뭐야, 쟤. 됐어. 이제 도망치나? 아, 도망치는 신이구나, 여기가. 잘가. 나중에 또 봐. 안녕.
뭐 새벽까지 한번 해보죠. 한번 쭉 달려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비염이 와가지고 아유 좀 어지럽긴 한데 코가 너무 막혀서 그래서 계속 킁킁 소리 내고 그러잖아요. 그것만 아니면 진짜 더 오래 할 텐데. L 트리거 저쪽으로 가야 되는구만. 알겠습니다. 이쪽에 숨겨진 길이 있는 것 같아. 갔다 오겠어요 우선. 아, 이거 화면이 지금 개판이야. 에너지가 없으니까. 여기는 앞으로 가야 될 길 같은데? 다시 한번 나가볼게요. 내가 너무 빨리 왔나? 돼지코도 있었어요. 킁킁.
Every picture tells a story.
모든 그림엔 그만의 사연이 있지. 때론 결말이 실망스러울 때도 있겠지만 가끔은 이해조차 할 수 없을 때도 있어.
Sometimes you don't like the ending. Sometimes.
킁킁 킁킁. 야, 돼지코, 돼지코 어딨어? 분명 여기 소리 들리는데 나만 못 보나? 지금 화면이 지금 깨져가지고. 이 위에 있니? 돼지코 없어요. 아, 아까 거기 갔다 온 화면이 이러니까 더 헷갈리네. 저기 있다. 문화 아저씨! 그리고 저 아까 노래 불렀던 그 물병 물고기도 있죠? 드디어 공연이 시작됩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show!
신사숙녀 여러분, 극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러면서 굴 자매들이 막 등장을 했어요. 아, 굴 맛있는데.
What a bizarre show.
빨리 겨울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와,
That's quite enough of that, I think.
이 물범이 아까 말 되게 못했었거든요.
Enough preliminaries. Here's the performance you've been waiting for.
바다 코끼리.
Proves I'm without prejudice and have a fine sense of humour.
야, 근데 말을 갑자기 확 잘해. 알고 봤더니 얘네가 살인마들이었던 거예요.
Sword and crown are worthless here. I invite everyone to dance.
죽음은 모두에게 차례를 주지.
Labourers, lawyers, clerk and gown all make their little trance.
이러면서 다 죽이는 거야. 여기 올라오는 애들.
This life is full of random death and heaps of grief and shame.
그래서 저는 얘네들이 너무너무 나쁜 놈들인 줄 알았어요.
So if you are sued by accident, you want someone to blame.
헌데 지켜보시죠.
Fire, plague, and strange disease, drowned, murdered, or if you please, a long fall down the basement stairs, none unexpected, no one cares.
여러 가지 죽음을 얘기하면서
I often must work very hard, sweat running down my skin.
죽음에 대한 얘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죠.
After the dance, I then must rest, and the eating can begin.
그러니까 제가 약간 저승사자 같은 애였던 거야. 그쵸. 바다 코끼리.
Time to eat. Death is the ultimate equalizer.
Time to eat. 식사 시간이야.
All have the right to be Eaten.
Get a knife to gentlemen.
제가 다 구해줬던 애들을 다 잡아먹고 있습니다.
Don't push. All will be served.
줄을 서게나. 친구들이여, 서로 밀진 말게나.
Wicked thing! Feasting while Wonderland is destroyed.
이봐,
I'm not the enemy you seek, Alice.
저 목수도 저거를 애들을 죽이려고, 근데 알고 봤더니 자기 역할이 그거였던 거예요.
I tried to hide this bit of Wonderland from that beast. Appeasement's never clean. A thought her assigned world.
쟤도 하고 싶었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
Are you a pawn or a queen? An idiot or a practiced fool? However this turns out, consider the prospect that you've been misled, Alice.
중요한 걸 놓치고 있어. 넌 누군가한테 속고 있다고.
Then ask by whom?
Oh no!
안 돼!
Who set that bloody train in motion? Where has it come from?
Bloody train.
It arrived when you arrived, and it's more horrible even than you can currently imagine.
그 망할 놈의 기차가 여기까지 왔어요.
The death of a caterpillar may know how.
뭔가 앨리스도 속고 있는 것 같아. 앨리스의 기억이 이렇게 뒤틀렸던 게 그 누군가한테 세뇌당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음흉한 악몽은 방어 능력이 없습니다. 마음 놓고 학살하세요. 학살하래요. 아까 봤던 곳이죠.
What?
제 실수로 인해서 다시 보게 됐습니다.
Blood in my mouth tastes like bile.
현실로 돌아왔죠.
Where's the brute that hit me, Nanny?
현실이 아니라 플래시백 같은 것 같아요.
Nasty brat's out cold.
회상.
Not dead and more's the pity. What did he want? What they all want.
이 유모가 맡고 있는 걸 앨리스가 요 전에 구해줬죠.
Money he didn't earn. What were you thinking, butting into that mess? You could have been killed. Nanny, my mind's in pieces. I still have terrible visions and I need to know.
앨리스는 지속적으로 자기 부모들이 불타 죽었던 그 화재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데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이 앨리스 이 말만 꺼내면 자꾸 막으려고만 해요.
About the fire. Same as always. You need to move on, Alice. So do I. Well, at least she's not spewing that asylum nonsense. My past is dead. I killed them.
그만해라, 그만해라.
I should have saved them. I should have died. Her mind was in shambles. Radcliffe thought familiar faces would bring her round.
앨리스는 저렇게 힘들어했죠.
After a year, he lost interest in her inheritance, greedy sod. Still always asking his bizarre questions.
근데
Heavy dose of madness, I'd say, but honesty's never the best policy in this life.
앨리스의 유산을 탐냈었구나.
When she wasn't comatose, she gaped, eyes like pinwheels, drooled, occasionally screeched.
그 레니 클라우드인가 뭐 아까 뭐 있었는데 이름 저 사람.
Never uttered a sensible sound. And like the child she was, she kept her secrets close.
앨리스는 깨어난 뒤에도 아무에게도 자신의 비밀을 말하지 않았어. 뭐 죄다 떠들고 다녔던 거 아닌가? 유모랑 함께 어딘가를 갑니다.
Gone off some lurkers, common as cockroaches, and those poor tykes of fool perverts, like the blameless ants that wasps consume or spiders feed and prey.
동네가 개떡 같아. 저런 변태 자식들의 먹이일 뿐이지 아이들은 말이야. 개미처럼 거미에게 먹히는 연약한 나비처럼 말이야. 야, 유럽의 뒷골목, 영국이죠?
You visited my room at Rutledge. What were you call that? Radcliffe paid me for a bit. Woman alone sometimes does what she doesn't particularly feel Like doing, as you know.
레드클리프 맞아. 레드클리프. 그리고 나서 레드클리프는 앨리스의 그 유산을 훔쳤던 것 같고 앨리스를 그 도시의 매춘부로 키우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Nurse Withers said you'd fallen on hard times. I'm no troublemaker. I'm hurting no one. I can wish what a bad life. Except for the pigs. She also said you nicked up my rabbit. Please, Nanny, talk about the damn fire. Never seems to help.
또 유모는 앨리스의 얘기를 지속적으로 막고 있죠.
Look, Alice, I can't give you what I don't have. Radcliffe wrote the inquest report. I'll take you to him.
왜 모두들 앨리스가 기억하는 것들을 자꾸 막으려고만 할까요?
Besides, he's got your damn rabbit. You should remember that. All right, but Mr. Radcliffe's useless. Don't I know it?
레드클리프. 나쁜 놈. 레드클리프. 아까 쳤던 드립 똑같이 치지 않을게요. 아, 유머만 뚱뚱한데. 아, 치고 싶지만. 꾹꾹 참고
Ear to the ground, Bill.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잘못했으니깐요.
For that, be glad to shake your hand, sir.
달려! 하나 둘, 하나 둘. 맡겨온 것 같아. 레드클리프의 사무실인 것 같지? 똑똑. 똑똑.
Yes? Who is it?
Alice Liddell, Mr. Radcliffe.
레드클리프 씨, 앨리스 리델이에요.
Ah, you're back. I suppose you better come up. Mind the latch.
그러고는 들어갑니다. 레드클리프를 만나러 말이죠.